창세기 사십구 장은 한 가정을 책임진 가장의 위치에서 장차 한 국가를 책임질 리더의 자리에서 이 하나님을 대변한 정직한 결정이 바로 오늘 야곱의 유언과 축복에서 이루어집니다. 어, 이스라엘, 즉 야곱이죠. 이스라엘은 자신의 아들들이 장자의 특권 누리는 것을 택하지 않고 장차 하나님 나라의 큰 비전을 꿈꾸며 철저히 하나님 중심에서 그 분량대로 축복합니다. 자신이 장자가 아니었으면서도요, 장자권을 취했던 기억이 그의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도래할 하나님 나라의 확장이라는 사실이 이 공평한 기준이 되었습니다. 이 조부였던 아브라함이 본처의 아들이었던 이삭만을 택했던 것을 거부하였고요. 아버지 이삭이 장자에게만 복을 주려던 원칙 또한 거부합니다. 이에 네 번째 아들이었던 유다를 통해서 구속사역은 시작이 되죠. 야곱의 이러한 결정은 왜 에서가 아니라 야곱일 수밖에 없었는지를 해석해, 해석해주는 중요한 결과가 됩니다. 영적인 민감함을 유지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나의 기준과 원칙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한 목적 있는 삶을 택한다면 모든 결정을 쉽게 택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합시다. 자, 여러분, 현재 나의 자리에서 무엇인가를 결정해야 할 때 내 생각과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우리의 생각에 대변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나의 권위, 욕심, 그 특권이 하나님의 뜻을 대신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이러한 질문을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오늘도 복된 하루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